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은 벤츠 C클래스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저희가 시연에 앞서서 하부 점검 때문에 밑에 하부를 지금 다 이렇게 탈거를 해놨습니다. 장비가 도착을 해서 이제 들어오는 수입차들은 저희가 하부를 다 탈거를 해갖고 정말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고객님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서 총 구매 비용과 성능기록부부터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외판 단순 교환은 있지만 주요 골격이 교환이 안 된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에 속한다는 점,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히 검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로 이동을 했고요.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부분이 뒤쪽 후륜, 이 방식은 이제 FR 후륜 구동 방식입니다. 그래서 rear axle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미세 누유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고 고무 부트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차가 검차가 되고 나서 항상 시운전을 하고 입고를 시키는데 하체 이음 없는 깨끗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눈에 보이는 특이사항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도 뒤쪽이 지금 굉장히 tread가 많이 남아 보이는데 보시면은 신차급 수준은 약 한 8mm 정도의 미리수가 나오고 해당 차량 거의 7mm에 육박하게끔 나오는데 거의 한 80% 이상 tread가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AMG 휠, 정품 휠이 4짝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장착이 되어 있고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간 기점을 지나서 방향판 쪽을 지나서 미리 저희가 정말로 그 누유가 없는지 그 부분을 면밀하게 검토하기 위해서 하부 언더 커버를 다 탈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뒤쪽에 보시면은 미션 팬 쪽인데 카메라에 담기는 영상 그대로 누유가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면은 이제 전자식 스티어링 기어입니다. 이쪽에 보시는 부분이 이쪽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 지금 이 부분까지도 다 원래 이렇게 카바가 다 덮여 있는데 지금 앞뒤로 다 탈거를 해서 가장 중요한 심장부를 고객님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다 탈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굉장히 상태 깨끗하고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는 부분이 이제 그 볼 조인트 부분인데 이쪽 lower arm 쪽 찢어짐이나 이음 없이 깨끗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도 안쪽에 파손이나 이런 된 부분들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측도 깨끗한 상태, 고무가 찢어지거나 이런 이음들 전혀 발생이 되지 않고 정말 주행거리가 원체 짧다 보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상대적으로 더 많이 남아 보이네요. 한 7mm, 여기도 약 한 85에서 한 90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도 미쉐린 타이어, 네 짝이 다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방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좀 수입차다 보니까 이 뒤쪽 그 디스크 로터가 ventilator 타공 방식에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데 앞쪽에는 거의 마모도가 없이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패드도 약 한 60% 이상 잔존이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이제 배달의 딜러에서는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단기하고 밑에 하부 undercoat 탈거를 커버를 다 탈거를 해서 고객님들한테 꼼꼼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검증이 완료된 차량만 고객님 집 앞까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클래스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은 완료가 돼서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인데요. 그래도 저희 배달의 딜러는 가장 중요한 차량의 성능을 꼼꼼히 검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부분은 인젝터에 경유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다시피 정말로 누유가 하나도 없는 상태인데 제 육안으로도 확인돼도 누유가 없다. 헤드 가스켓 쪽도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일도 지금 타본 없이 깨끗한 상태가 확인이 되고요. 이 부분 게이지를 잠깐 확인해서 고객님들 차량 인수 받으신 후에 오일 교환 여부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엔진은 이렇게 원래 시커머니까 오일이 왜 이렇게 더럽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일 테스터기를 통해서 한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2단계에서 깜빡깜빡 거리는 걸 보실 수 있으신데 해당 차량 한 5,000km 이상 더 주행하셔도 되고 바로 오일 교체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냉각수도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스티어링 쪽에 또 오일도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전반적으로 깨끗하다 보니까 오일류도 소모성 부품들도 잘 관리가 된 상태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해당 차량 고객님들한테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굉장히 좋네요. 네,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을 스캐너로 진단에 앞서서 해당 차량 주행거리 69,280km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계기판상의 경고등이나 이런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진단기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해당 차량으로 차량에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꼼꼼히 한번 더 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쪽 고장 코드입니다. 네, 고장 코드 감지 안됨 이라고 나오고, 라이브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람으로 따지면은 심전도 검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파형이 일정하게 흐르는 걸 보이실 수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50까지는 idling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의 미동조차 없네요. 그래서 idling 상태 양호하고 정숙성이 좀 실내에 있는데도 정숙성이 굉장히 좋네요. 변속, 제어장치, 미션 쪽에 고장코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고장코드 감지 안돼. 보시는 바와 같이 스캐너 시연을 통해서도 해당 차량이 문제 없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체크를 하셨고요. 잠깐 옵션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측에는 이제 버튼 시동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가 굉장히 멋스러운 베이지 시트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 있고 굉장히 쾌적하다라는 느낌이 몸으로도 느껴지네요. 지금 보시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우측에 위쪽에 썬루프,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하차를 해서 뒤쪽에 가죽 시트 상태를 좀 더 꼼꼼히 봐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외관 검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블럼 자체 삼각별 정말 갖고 싶을 정도로 탐이 나는데요. 안쪽에 보시면은 어떤 스톤 칩이나 칠 벗겨짐 이런 부분들이 전혀 없습니다. 거의 준신차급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램프 쪽에 파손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리뷰에 앞서서 저희가 한 바퀴를 이렇게 원래 돌아보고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정말 문콕조차 없이 깨끗한 상태, 휠 스크래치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후면 쪽에 생활 흠집을 방지하기 위해서 PPF 필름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테일 램프 파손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쪽 라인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C클래스 차량을 만나봤는데요. 하부부터 엔진 스캐너, 그다음에 옵션 여부, 외관 검차까지 했는데 정말 흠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고객님 집 앞까지 무료로, 해당 차량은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클래스 차량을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